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3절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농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지 열매를 맺습니다. 잎이 나고 꽃도 피고 그 가지가 계속 나무에 붙어 있어야지 또 다른 가지가 나와가지고 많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사과나무를 봤는데요. 사과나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키도 크지도 않고 그 본체도 크지도 않고 아주 가늘어요. 그런데 거기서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얇은 가지마다 그 주먹만한 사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나무가 불쌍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과, 그 큰 사과를 그렇게 많이 수십 개가 매달려 있는데 그러려면 얼마나 많은 영양분을 공급해야 되겠습니까? 그게 메마른데 삐쩍 메말른데 그렇게 많은 수십 개가 달려 있으니까 얼마나 나무가 힘들겠어요. 그거 보면서 드는 생각은 가난한데 옛날에 애를 많이 낳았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엄마한테 매달려 있습니다. 꼭 그 생각이 나요. 가난하고 힘도 없고 키도 작고 삐쩍 말랐는데 그 엄마한테 젖 달라고 울지 밥 달라고 울지 애들이 무슨 일이 있으면 엄마 찾지 않아요. 큰 애도 엄마 찾고 작은 애도 엄마 찾고 등에다 업어야죠. 손에 잡아야지. 치마 붙잡지 저고리 붙잡지 추렁추렁 매달려 있는 아이들 같더라고요. 그래도 매달려 있어요. 기울어지지 않냐고. 그 다음에 또 계속 그렇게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나무는 가늘고 작은데 저렇게 큰 사과를 많이 맺고 계속해서 열매로 탄생시킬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이치가 신묘막측하게 여겨졌습니다.
아무리 내가 가느다라고 약하고 힘이 없고 하지만은 예수님에게 계속 연결돼 있으면, 예수님과 하나 된 상태를 잘 유지하면 그렇게 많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실나무를 잘 좀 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포도나무를 보든지 감나무를 보든지, 요새 감나무 여기저기 많이 있죠. 감나무는 사과나무에 비하면 굉장히 큰 거예요. 키도 크고 얼마나 가지도 두껍고 많습니까? 이파리도 크고 거기 감이 듬성듬성 노랗게 벌겋게 맺혀 있죠. 사과나무는 전혀 달라요. 나무마다 다 특징이 있습니다. 포도나무도 보면 가느다랗죠. 하지만 거기서 그 많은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나무가 두껍고 크다고 열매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가느다라고 작아도 큰 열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천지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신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해가 뜨면 지는 날이 옵니다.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는 날이 오는 거예요. 더울 때가 있으면 추울 때가 있는 겁니다. 벗을 때가 있으면 입을 때가 있는 겁니다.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올라갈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뭐가 막 올라가죠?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니까 빚내가지고 투자해가지고 부도나는 거 아닙니까? 젊은 사람들도 무언가 올라간다고 흥분해서 빚내서 투자했다가 젊어서부터 벌이도 없는데 빚쟁이에 시달리지 않습니까? 이치를 깨달아야 돼요. 모든 것이 올라가면 어느 때는 떨어질 것이 있어요. 계속 떨어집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언젠간 올라갑니다. 이게 이 세상 이치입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열매를 맺을까? 언제 기도의 응답을 받고, 언제 내가 전도하는 사람 구원받고, 언제 내가 일하는 것에서 열매를 맺을까? 그 때를 몰라서 우리가 답답하죠. 그 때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하나님께 맞춰 살려고 해야지 인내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맞추지 않고 나한테 맞추고 세상에 맞춰서 살려고 하니까 조급해지고 불안하고 실수하고 손해보고 타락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반복하며 사는 거예요. 안 좋은 것이 계속 내게 일어나요. 내 삶에. 아니, 예수 믿으면 그것들이 떠나가고 좋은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럼 왜 안 좋은 것들이 계속 내 안과 바깥에서 일어날까요? 내게 맞춰서 살아서 그래요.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어요. 나한테 맞춰서 일하고 사는 사람은 맡길질 못합니다. 내가 해야지. 자기가 맨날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있잖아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 사람은 메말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메말른 가지는 열매 맺지를 못해요. 모아다가 불살로 태워버린다는 겁니다. 열매 맺는 가지는 누구예요? 자기 열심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 지혜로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그냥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가지가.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나무에 가만히 붙어 있으면 영양분을 공급받잖아요. 뿌리로부터 나무로 올라와가지고 가지로 가지 않습니까? 가지가 열심히 한다고 자기가 자가 발전해가지고 영양분을 안 됩니다. 뿌리로부터 와야 돼요. 뿌리로부터. 그러니까 주님으로부터 내가 계속 공급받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계속 연합된 관계가 돼야 돼요. 하나된 관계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불안은 잠깐이고 근심도 잠깐이고 없어집니다. 근데 그것이 계속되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평안이 없다. 그러면 빨리 깨달아야 돼요. 뭔가 일이 안 된다. 빨리 깨달아야 돼요. 다른 거 하지 말고 뭐가 잘못됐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뭐가 삐뚤어진 것인가? 어디서 빗나갔나? 이것을 발견하려고 기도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노력을 안 해요. 뭐가 문제인가? 그거 해결하려고만 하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틈이 벌어진 거예요. 빗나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빨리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케 했을 때 평안해지고 범사가 형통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 주야로 묵상하라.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고 그랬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네 맘대로 살지 말아라. 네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지 말아라. 세상 방법대로 하지 말아라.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나를 의지해라. 이 소리입니다. 내게 맡겨라. 네가 이 땅에 살지만 자유의지가 있지만 네 맘대로 하지 말고 내 뜻대로 해라. 그래야 네가 잘 된다. 그래서 시편 1장에도 뭐라고 그랬어요? 복 있는 자는 하나님 말씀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메마르지 아니하고 시들지 아니하고 시조를 쫓아 과실을 맺는다 그랬습니다.
계속 열매 맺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이죠. 하나님과 연합이 잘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영양분을 공급받는 거예요. 지혜도 공급받는 거예요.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메마르지 않아요. 시들지 않아요. 계속 싱싱한 잎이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아무리 가느다라도 할지라도 사과나무처럼 열매를 막 수십 개씩 주렁주렁 매달고 있습니다. 쓰러질 것 같은데요. 그 가느다란 나무가 쓰러지지도 않아요. 그렇게 가느다란데도 많은 그 사과를 붙들고 지탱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그렇게 열매를 또 맺어요. 참 놀랍습니다. 저 사람은 능력이 없는데, 저 사람은 답답한 사람인데, 저 사람은 몸이 시원찮은데, 저 사람은 배운 게 없는데. 그럴수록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 더 열심히 해보세요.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가느다란 가지에서 어떻게 그렇게 무겁고 많은 열매들을 달고 매년 탄생시킵니까? 그게 된다니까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인간의 눈으로 볼 땐 안 되는 것 같지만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계속 하나가 돼 있다면, 연합을 잘하고 하나 되는 거 잘 한다면 그걸 어떻게 해요? 그게 기도와 말씀 묵상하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살면 어디서 빗나갔는지 그 사람들은 금방 깨달아요. 영적으로 깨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틈이 벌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떤 유혹도 그 틈을 갈라놓지 못합니다. 근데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계속 묵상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또 내 안에 얼마나 많은 욕심과 탐심이 있습니까? 그게 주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심하면 가지가 꺾여서 메마른 자 되는 겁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내가 열매 맺는 사람, 응답받는 사람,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람, 평안하고 평강의 형통한 삶을 일평생 누리기를 원한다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 예수님이 오셔서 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 다시 연결시켜 준 거잖아요. 그분이 그렇게 고생하시고 죽으시기까지 하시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어진 게 뭡니까? 그를 믿는 자들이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으로 하나 된 겁니다. 성령이 오셔서 그걸 확실히 증거하게 하시고 인쳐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주여 주여 하면서 딴 거 찾고 있어요. 뭘 찾아요? 내가 원하는 것만 찾고 있더라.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가장 위기의 순간에 무슨 기도하셨는지 아시잖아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 원합니다. 그 기도할 때 눈물 콧물을 흘렸었어요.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습니다. 너무 간절히 기도해서 힘이 모자라. 그러니까 천사들이 와가지고 힘을 도왔어요. 그래서 애쓰고 힘써 간절히 기도하셨다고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가장 힘써야 될 게 뭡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일하고 사는 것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껍데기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겉만 보고 한 방에 훅 가지 마시고 나중에 주님 앞에서 탄식하며 후회하지 마시고 본질을 꿰뚫어야 됩니다. 뭐가 제대로 사는 건가? 뭐가 중요한 건가? 어떻게 생각하고 바라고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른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성경에서는 너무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뻔히 알고 있는데 나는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거 이루려는 것만 관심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듭거듭 말씀드립니다. 나로부터 말미암은 것은 없어야 돼요. 가지가 자기가 열매 못 맺습니다. 꽃도 못 핍니다. 이파리도 안 나옵니다. 붙어 있으면 절로 다 됩니다. 계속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붙어 있는 거 잘하면 시간이 갈수록 거기서 또 가지가 뻗쳐나오고 또 가지가 뻗쳐나와서 주렁주렁 더 많은 열매, 내년에는 더 많은 열매, 그 다음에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겨야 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젊어서부터 계속해서 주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예배 빠지지 말고 기도와 말씀이 습관이 되고, 그래서 범사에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 있든지 주님과의 관계가 갈수록 견고해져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메마르 비틀어지는 자가 아니라 메마르지 아니하고 계속 생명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열매를 맺고 형통할 수 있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하나님과의 관계 깊이 들어가세요. 마음이 어렵습니까? 속삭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는 일이 안 됩니까? 그거 풀리고 잘 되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더 깊이 하면 해결됩니다. 내 마음도 위로받고 평안을 얻게 되고 모든 복잡한 것들이 떠나가고 하나 둘씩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꼬이는 인생 살지 마시고 예수 안에 더 깊이 거하는 거 잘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 안에 더 깊이 들어가는 거 잘하셔서 맺힌 것들이 하나 둘씩 내 안에서도 풀어지고 가족 간에도 풀어지고 이웃 간에도 풀어지고 모든 물질적인 문제도 하나 둘씩 풀어져서 귀한 열매를 맺고 형통함을 맛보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